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 중에 갈릴레오의 종교재판에 대한 허와 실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에 갈릴레오 종교재판 때 이 갈릴레오가 지구가 태양을 돈다고 주장을 했었죠. 그것으로 인해서 이분이 종교재판을 받았다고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그때 로마 카톨릭에서 갈릴레오가 지구가 태양을 돈다고 그 지동설을 주장했다가 종교재판을 하고 핍박을 받고 그랬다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보세요. 갈릴레오 종교재판을 하는데 그 당시에 모든 과학자들의 천문학적인 이해가 톨레미의 geocentric이었어요. 바꿔 말하면 지구가 중심으로 지구 주위를 태양이 도는 천동설이었죠. 그게 일반적인 견해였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 당시에 있진 않았지만 그 당시에 가장 저명한 대학이 하버드였다. 그러면 하버드에 가서 모든 교수진들한테 지구가 태양이 돕니까? 태양이 지구를 돕니까? 라고 질문하면 모든 교수진들이 당연히 태양이 지구를 돌지 라고 말하던 시대예요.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전 시대에 1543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코페르니쿠스가 교황한테 논문을 증정을 했는데요. Heliocentric, 즉 태양이 중심인 지동설, 그러니까 갈릴레오가 주장했던 거랑 똑같은 이론이죠. 그래서 이 코페르니쿠스가 그 논문을 교황한테 증정을 했을 때 그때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. 그 코페르니쿠스가 주장했던 지동설이 그때 시대에는 크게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. 사실 뭐 크게 관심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대략 50년이 지난 뒤에, 그러니까 1616년에 교황청에서 이상하게 지동설을 금지를 하거든요. 근데 왜 금지를 했냐면 그 당시 모든 과학자들이 천동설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. 자, 이것은 과학의 주류가 항상 맞는 답만 주지 않는다는 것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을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당시 과학자들이 천동설을 믿는데 갑자기 갈릴레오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지동설을 주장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당시 모든 과학자들이 아, 얘 사이비다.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과학의 주류들이 갈릴레오의 사이비다 하면서 교황청에 압력을 가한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이 지금도 현재 과학계에서 그 어떤 이상한 과학자들의 그룹들이 교황청에 진화론에 대한 압력을 가해서 현재 로마 카톨릭에서는 진화론을 받아들이고 있잖아요. 근데 진화론을 받아들인다는 거는 즉 뭐예요? 성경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우리 개신교에서도 많은 교회들이 진화론을 받아들이고 있어요.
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퍼져 있는 과학의 주류가 그렇다 보니까 갈릴레오 때와 지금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나요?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갈릴레오의 이 종교 재판이 열린 이유도 많은 분들이 갈릴레오가 지동설을 주장했다는 이유로 그런 걸로 알고 계신데, 근데 그 종교 재판이 그 지동설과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. 그 종교 재판이 열린 이유가. 갈릴레오의 종교 재판이 열린 진짜 진실은 갈릴레오가 책을 출판했는데 거기에 교황을 비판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된 것입니다. 실제로 종교재판에 인용된 성경 구절은 지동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내용이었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그 후로 1636년에 하버드 대학이 설립되거든요. 근데 그때도 그 하버드 대학의 전 교수진들이 천동설을 믿고 그것을 학생들에게 가르쳤습니다. 그러니까 태양이 지구를 돈다고 학생들한테 가르친 거예요. 이게 그 당시에 사고의 틀이 이랬어요. 그래서 이런 모습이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지금 사고의 틀이 뭐죠? 빅뱅이론. 또 지금의 사고의 틀이 뭐죠? 진화론. 그렇죠? 그래서 지금 창조과학자들이 예전 갈릴레오 같은 취급을 받고 있는 것 같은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성경과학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이, 우리가 성경이 진리라고, 성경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권위를 갖고 있다는 중심에서, 그 중심에서 과학을 보는 것뿐이지 과학을 무시하거나 배척하는 것이 아닙니다. 자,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.